안녕하세요. 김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통해 오늘도 잘 견디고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새벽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문을 읽겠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어제 월요일 아침에 함께하는 사랑밭이라는 엔지오 기관에서 직원 예배 설교를 하였습니다. 대표와 함께 한 사오십 명 정도의 직원들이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어, 저는 설교자이기 때문에 설교를 하면서 회중을 가끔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주 젊은 청년 자매가 설교를 들으면서 눈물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입으로는 설교를 하는데 마음 어느 쪽인지는 몰라도 또 다른 저의 일부가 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저 자매는 어떤 상황이기에 이 설교에 눈물을 흘릴까? 주님, 저 자매를 도와주세요. 이런 마음도 설교 도중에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오늘도 잘 견디고 있습니다 입니다. 이 한 문장은 삶이란 무엇인지 진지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 묵상에서는 성경이 말하는 약한 가운데 드러나는 하나님의 능력 그 부분과 고통과 시련을 통해서 연단되는 인내의 신비를 한번 묵상하고 싶습니다. 저는 인내하는 것을 신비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사람의 힘으로 가능한가 생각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왜냐하면 지나가는 어린 아이들만 보더라도 저 아이들이 어떻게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까 생각하면 마음이 어려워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바라보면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예를 들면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차를 타고 서울로 가는데 횡단보도에서 잠시 섰습니다. 근데 저편에 한 중년의 여성이 땀을 흘리면서 횡단보도에 서 있는 모습을 보았는데 그냥 마음이 좀 슬펐습니다. 얼마나 더울까? 저분은 무슨 일을 하실까? 직장에 다니시는 것 같은데 오늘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에 잠시 기도를 할 수 있었지만 어찌되었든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토요일은 모처럼 딸아이 또 사위 또 아이들과 함께 영화를 한 편 보았습니다. 근데 그 영화 극장 주차장을 가는데 그 안내하는 청년을 보니까 너무나 그 얼굴이 지쳐 있었습니다. 날씨가 정말 더웠거든요. 그때 아마 저에게 물이 있었으면 전달하고 싶었는데 뭐 물도 없었고 그냥 마음만 좀 안대하면서 지나갔습니다. 영화를 보러 가는 저와 저렇게 더운 데서 하루에 많이 벌 것 같지 않은 그 아르바이트를 위해서 땀을 흘리는 청년을 보면서 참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대가 없이 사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의지가 될 것인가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 제목, 그리고 결과에 따르는 희노애락의 감정들, 정말 이러한 부분들을 생각해보면 모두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 어떻게 견디시는지 궁금합니다. 힘들어도 너무 힘들어서 손가락 하나 움직일 힘이 없어도 죽을 힘을 다해서 예수님을 손을 붙잡는 그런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하루하루를 살아야지 견딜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구절이죠. 바울은 자신이 스스로 강하다고 결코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약함 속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드러난다는 것을 스스로 배웠고 우리에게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바울은 절대로 스스로 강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도 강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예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다음의 사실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거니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시련은 인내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고난은 불필요한 고통이 아니라 믿음을 단련시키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왜 단련시키실까요? 결국은 우리가 천국을 향해 가는 영혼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감정을 억제하고 고통을 초월하려고 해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고통 속에서도 자신이 스스로 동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쓰고 있는 견딘다라는 그 뜻의 어원을 찾아가 보면 아래에 머문다라는 말입니다. 핍박과 억압 아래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는 그것이 바로 견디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요셉 이야기 너무나 잘 알고 있죠. 형들이 미워하고 노예 생활도 했고 감옥에도 갇히고 억울한 누명도 썼는데 그 모든 고난 속에서 견뎠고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욥은 어떻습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그 고통 속에서 주신 분도 주실 분도 여호와이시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 고백을 들으면 눈물 나지 않습니까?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래도 감사를 놓치고 싶지 않았으면 주신 분도 주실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했겠습니까? 결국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을 욥은 이 고백을 통해서 회복합니다. 그리고 바울도 오늘 언급했지요. 진심으로 주 안에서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 오늘도 잘 견디고 있습니다. 라는 이 고백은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통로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더 이상 자기 스스로를 의지하지 말고 고통의 무게를 홀로 진다는 생각도 하지 말고 우리의 약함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루하루 주님의 능력으로 견디는 삶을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꼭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감사 노트를 써서 보내주신 저기 저기 저 멀리 있는 광양에 계신 우리 양성재 집사님도 주 안에서 강건하시기를, 우리 건성이도 주 안에서 잘 자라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허물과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힘으로 버티려 애쓰고 했던 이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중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사랑과 소망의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